안검 연축이 있습니다. 연은 땡길 연, 축은 오그라들 축. 이것이 연축인데 나타나는 증상은 눈꺼풀 경련이 있거나 또 경련이 자꾸 나거나 또 눈꺼풀이 감기거나 안구건조가 심하거나 또 그런 걸로 눈에 염증이 잘 생기거나 또 시력이 떨어지거나 그런 부수적인 증상이 함께 생길 수 있습니다. 또 간 쪽에 이렇게 탱탱하게 부어가지고 만지면 막 아픈 경우가 있습니다. 막 간이 막 부었어요. 막 여기 간이 탱탱하게 부어서 움직이면 간 쪽 부위가 아파요. 그러면서 여기는 눈에는 연축, 눈을 못 뜨겠다. 연은 간과 연관되는 겁니다. 땡긴다. 어디가 땡긴다. 땡긴다. 그러면 간의 열. 이 오징어를 구우면 뜨거우면 모든 것은 마찬가지입니다. 뜨거우면 오그라듭니다. 막 평평했던 것이 축 늘어졌던 것이 뜨거우면 막 이렇게 오그라듭니다. 안으로 모입니다. 오그라 땡긴다. 땡기는 증상. 간에 열이 있는 거와 눈의 연축이 서로 연관이 돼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치료를 하면 여기가 팽팽하고 아프고 자꾸 누르면 아프고 이런 증상이 엄청 좋아집니다. 간의 열을 치료한다. 그러면 여기만 좋아지냐? 눈에 있는 거, 여기와 여기는 떨어져 있는데 서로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걸 유기능 체계라고 합니다. 아, 떨어져 있지만 내 몸에 60조의 세포들은 다 연관이 되어 있어. 우리 지구의 60억의 인구는 떨어져 살지만 다 연관이 되어 있어. 트럼프가 무슨 얘기하면 다 전 세계가 다 이렇게 다 영향이 가는 거야. 어느 나라에 전쟁이 나면 다 영향이 가는 거야. 다 떨어져 살지만 다 연관되어 있듯이 내 몸의 60조의 세포들도 연관이 되어 있고 오장육부도 서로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암이 발생하면 아무데나 암이 전이되는 게 아니라 그 부위와 연관된 부위로 먼저 전이가 됩니다. 야, 마구 암이 퍼지는 게 아니라 옆집이라고 옆으로 퍼지는 게 아니라 연관된 부위로 먼저 순서대로 이렇게 암이 전이가 되게 됩니다. 안검 연축. 그래서 단순히 눈뜨기 어려워서 보톡스에서 근육과 신경을 마비시키는 2, 3개월 마비시키는 걸로 치료가 되지 않고 오장육부와 연관이 되어 있다는 거, 또 오장육부는 나름 각자의 감정이 있다는 거, 각자의 감정을 치료를 해야 된다는 거, 정신작용. 그리고 오장육부 가운데서 특히 간과 쓸개가 연관되어 있다는 거. 또 신경이 예민한 사람은 위장과도 연관되어 있습니다. 위장장애가 많이 또 있습니다. 신경성 위염, 신경이 예민해요. 그러면 꼭 신경성 하면 들어가는 게 위염 들어갑니다. 아, 위장인데, 위장은 밥통인데 밥통이 신경이 그렇게 예민합니다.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